자, 유형 십일 번은 이제 도형과 실생활에서의 이제 활용을 하는 거야, 인수분해를. 그러니까 이건 다른 문제가 아니라 그냥 조건에 따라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는 거지. 그러니까 보통 이제 넓이, 도형은 넓이에 관련된 게 많이 나오겠지? 자, 무슨 말이냐면 이거다. 자, 대표 문제를 봤더니만, 자, 요 판자와 넓이가 같은 직사각형이 있대. 그러니까 이 넓이가 같은 직사각형이 존재한다는 얘기야. 자, 근데 이 넓이와 같은 직사각형이 지금 뭐냐면 세로의 길이가 x 플러스 사래. 이게 x 플러스 사라는 얘기야. 그러면 이 가로의 길이를 무엇이니? 라고 물어보는 거야. 그럼 결국 직사각형의 넓이에 관련된 거니까 이 넓이를 구한 다음에 인수분해하면 하나는 요걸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잖아. 아, x 플러스 y가 x 플러스 사구나. 하나는 요걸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야. x 플러스 사로. 그럼 일단 이거 넓이를 나눠야겠네. 넓이. 넓이. 자, 넓이는 뭐냐면 큰 정사각형의 넓이에서 작은 정사각형의 넓이를 빼준 거니까 x 플러스 육의 제곱 빼기 이의 제곱이야. 그럼 이거 자체가 어떻게 되냐면 이 넓이랑 같은 거니까 x 플러스 사와 무엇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잖아. 그럼 얘를 찾아주면 돼. 그럼 얘를 인수분해하면 어차피 이거 나올 것이고 나머지 것도 나온다는 얘기야. 자, 얘는 뭐냐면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합차 공식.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. 앞에 거 빼기 뒤에 거. 봤더니만 여기 x 플러스 사가 나오네. 그럼 요게 이게 되겠네. 뭐야? x 플러스 팔. 답은 x 플러스 팔이 되는 거야. 자, 잠깐 멈춤하고 풀어봐. 자, 답은 이 엑스 플러스 일. 자, 대표 문제랑 똑같은 문제야. 뭐냐? 요거의 넓이와 요거의 넓이가 같대. 그러면 요거의 넓이는 이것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야. 요거와 요거. 자, 그러면 얘의 넓이를 먼저 정리하면 큰 정사각형의 넓이에서 이거 완성된 정사각형의 넓이에서 이거 이렇게 완성된 정사각형의 넓이에서 요 작은 정사각형의 넓이를 빼주면 되잖아. 바로 뭐냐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지. 삼 엑스 플러스 사의 제곱에다가 빼기 x 플러스 삼의 제곱이야. 자, 그러면 얘는 치환 안 하고 바로 해볼게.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.
앞에 거 빼기 뒤에 건데 괄호에서 빼주니까 둘 다 부호가 반대야. 이렇게 돼. 자, 그래서 정리해봤더니만 요게 사 엑스 플러스 칠이 되고 요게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되네. 요게 여기 나왔으니까 답은 요것이 되겠네. 세로의 길이.